우와.
우리의 모임도 벌써 세 번째군. 그럼 다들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서로 공유해볼까?
저번처럼 치사하게 따로 남겨두기 없는 거다.
나는 똑같아. 교과서면 충분하지. 그리고 수업 시간에 잘 들어야지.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건 녹음해서 다시 듣고 오로지 필기해. 예습 복습도 중요하고.
이번 회합도 뭐 다들 기본에 충실했군. 이 정도라면 1등을 유지하는데 무리가 없겠지?
잠깐, 그게 다야? 더 있을 텐데. 무튼 오늘 모임은 이걸로 파하지.
퀄리티 있는 유명 강사의 온라인 강의. 학습 전략 검사를 통한 맞춤 설계. 학교별 기출문제, 최다 빈출문제, 적중문제로 완벽한 시험 대비. 선생님의 1대1 관리를 통한 맞춤 학습. 내가 신뢰하는 완벽한 공부법. 내신완공.